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오메트리 대시를 해볼까 하네요. 노래는 저작권이기 때문에 끄겠습니다. 노래는 저작권이 되기 때문에 끄겠습니다. 자, 그럼 다 지오메트리 대시를 시작해볼까요? 이건 제가 이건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이거는 지오메트리 대시 라이트고요. 라이트라서 별로 되는 게 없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근데 있잖아요. 누나가 영상 찍고 있어. 조용히 해. 오징어 게임? 싫어! 엄마들 죄송합니다. 해보겠습니다. 촬영한다고 조용히 해! 누나 목소리 다 들어갔어! 근데 어차피 뒤로 가도 괜찮아! 아, 여러분들 저 이거 뭘 잘했는데 이거 깼었는데. 아, 이거 왜 안 되냐. 여러분들 이 정도는 초보라고 보실 수 있겠지만. 아니, 여러분들 저 이거 깼었습니다, 예전에. 오랜만이 또 아닌데, 이거 예전에 깼었던 건데. 아니, 저기 광고 저작권! 여러분들 하마터면 저작권 신고 걸릴 뻔했어요. 노래도 저작권이잖아요, 사실은. 제가 옛날에 이거 노래했다가 저작권이라고 떠가지고 노래 때문인가 했던 노래 때문이 아니었어요. 그냥 이걸 한 번만 깨고 여기서 죽으면 진짜 억울하면서 빡쳐요. 아니 근데 빡친다는 말은 나쁘잖아 너무. 코인 얻을까요? 코인 얻었고 가면서 미술먹는 게임 채널 기다려주세요. 곧 있으면 미술먹는 게임 채널이 나올 거예요. 짜증나. 여러분들 겨우 5번 했다고 짜증나는 건 후회할 일입니다.
그래도 저는 포기를 못 잊는 남자이기 때문에 예전에 포기를 했었기에 여러분들의 재미를 위해서 포기를 안 하겠습니다. 근데 또 포기를 안 하고 계속하면 여러분이 지루하실 수가 있어요. 이번엔 절대 안 죽어야지. 절대 안 죽... 말하면서 하니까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. <gasps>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? 로블록스로 지오메트리 대쉬를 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. 그 사실은 바로 로블록스에 들어가면 알 수 있게 될 거예요. 여러분들 하마터면 아까 광고 저작권 걸릴 뻔했어요. 뭐야, 그거 어디 갔어? 맵 어디 갔어? 야, 뭐야? 아니, 야! 야! 됐다. 됐어요, 여러분들. 소리 켤까요, 그냥? 소리, 로블록스는 괜찮겠죠. 월야맵에서는 좀 그런데. 아, 여러분, 이게 좀 렉이 걸려서 그래요. 소리가 안 나오네요. 됐어. 로블록스는 괜찮지도요. 오, 노래 안 나와요. 아니, 그 렉 걸려가지고 노래가 좀 안 나와요, 여러분들. 죄송합니다. 근데 이거 다시 하면 되거든요. 그렇죠. 이렇게 하면 돼요. 로블록스로 이걸 깬다는 건 정말 말이 됩니다. 아니, 근데 어떻게 이거 만들었을까? 나는 저거 못 만들겠더라. 아, 참고로 로블록스라서 더 떠요, 여러분들. 아, 뭐야? 이 게임 좀 오류가 있네. 아, 여러분, 이게 로블록스라서 좀 오류가 있어요.
노래 나올 때까지 지금 계속 죽고 있습니다. 노래 언제 나와? 됐어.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아, 노래 저작권 된다. 이거 생각해보니까. 소리 끌게요, 그냥. 아, 노래 저작권 될 수도 있으니까 불안하단 말이에요. 아, 아까도 끌 걸 그랬다, 노래. 노래 있으면 저작권 되거든요. 오류, 오류, 오류 3개. 근데 이거 참고로 캐릭터도 바꿀 수 있어가지고 이거 게임이 너무 좋아요. 이거 진짜 지우면 이거 이 로블록스 이거 누가 말 안 하면 모를 것 같아요. 로블록스 안 하는 사람들은. 제가 파피플레이타임 예전에 깼었잖아요. 근데 그거 뭐에 그랩 쏴지고 오류 안 했는데 그거 스캔 됐긴 됐거든요. 근데 그랩은 쏴졌는데 여러분들, 하지만 이게 나가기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거 X가 있거든요. 제가 X 해가지고 지금 튕긴 거예요, 게임에서. 기하브역스는 또 뭐야? 저기요. 이게 무슨 지오메트리 대쉬가 이거 잠깐만. 그리고 죽지도 않아 이거. 그래도 재밌긴 재밌네. 여러분들, 방금 밖에서 까마귀가 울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, 기하학적 점프 이 서버 여러분들이 검색하시면 나오는데 이거 추천드릴게요. 이 게임 꼭 하시기, 이 서버 꼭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바이. 이 서버 추천드려요. 그리고 이 서버에 대한 거 알려드릴게요. 이거 꼭 중요해요. 예, 이 서버에, 여러분들이랑 작별 인사하기 전에 알려드릴게요. 뭐, 좀. 알려드릴게요. 이거, 그리고 이거, 이 로블록스 채팅창 뒤에 있는 X 보이시죠? 저 G 옆에 있는 거요. 아니, G 왼쪽 옆에 있는 거 X 보이시죠? 이거 누르면은 퇴장돼요. 그럼 여러분들한테 방법 알려드렸으니까 바이! 여러분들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하세요.
에이, 전 이거 하고 있을게요. 뽀이.